터치하면 뽑아야 돼.
알았어, 사십오 번, 사십오 번.
분발하자.
안녕하세요. 청년공간 바라에서 <laughs> 매니저를 맡고 있는 국제라고 하고요. 오늘 목감기 이슈로 목이 안 좋은데 원래 목소리 이렇지 않다는 점 추가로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공간 바라 담당하고 있는 이지연 로사 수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공간 바라에서 홍보 담당 <laughs> 신은주입니다.
안 해보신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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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ah.
오.
청년공간 바라에서 일하면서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 하나 소개. 저는 왈가왈부 <laughs> 제일 기억에 남고요. 왈가왈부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그 로케이션을 돌아다니면서 에피소드 연극을 체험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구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청년들이, 그러니까 엠지라고 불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엠지들이 겪을 만한 그런 사소한 고민들을 연극으로 풀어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체험을 하는 관객 체험형 연극을 했어요. 그게 기억에 남는 이유는 일단은 독특한 구성이기도 했고, 그리고 그때 되게 더운 여름이었어서 다들 땀 뻘뻘 흘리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어, 그때 좀 다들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서 또 그때 또 나름 재밌기도 했어서, 어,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왜들 그러시는 거예요? 왜 거길 보는 거예요?
현수님에게 한마디, 모두 답변.
네?
아, 모두 답변이요? 그럼 모두 해야 돼요? 아, 잠깐만.
와우. 그녀에게 한마디.
그녀에게 한마디.
음,
이거 잔소리예요, 삼십 분. <laughs> 지금이 기회다.
편집 불가. 편집 불가.
해요?
네.
수수걸즈 막내에게. 너무 항상 귀엽고 깜찍하고 또 책임감도 있고 너무 고맙고요.
현수가 누구죠? 우리 현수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사람.
함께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현수에게, 현수님, 현수님이랑 같이 일하게 된 지가 언 육 개월? 칠 개월? 본인 말로는 육 개월이라고 하니까 육 개월인데 들어와서 너무 좋고 정말 큰 힘이 되고 있고 앞으로 잘 부탁하고 우리 이십육 년까지 함께해요.
왜 하필이면 현수를 뽑았어요?
<laughs> 잔소리. 시작합니다, 잔소리. 아, 현수는 뭐 우리 중에서 가장 긍정적이고, 어, 에너지가 제일 많고, 어, 본인은 아이라고 하지만 아이 추구미인 현수는, 어, 저희 집안의 보물이고 또 하지만 이제 나머지 잔소리는 제가 서면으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는 그걸 잘 읽고 <laughs> 다음 학기에 열심히 공부랑 같이 시작하는데 열심히 하시도록 같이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음. 청년공간 바라에서 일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한 가지. 사실 여기 열면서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모일 거라고 생각 못했고, 그리고 사실 하다가 아마 일 년 안에 닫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벌써 이 년 가까이 되어가고 또 우리 여섯 명이나 되는 청년들하고 함께 일하게 된 거 자체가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아닐까. 물론 이렇게 비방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를 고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저희 지인들이, 어, 우리가 만드는 컨텐츠가 수녀님 놀리기용이 아니냐. 어? 나이 먹고 애쓴다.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요. 뭐 그 자체가 재밌는 거 아닐까. 스태프들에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에 씨 있어요. 무서워. 오케이. 밸런스 게임 더 괜찮은 것을 골라주세요. 매장 내에서 팝송, 케이팝. 저 팝송이요.
오.
아, 그 가끔 물론 저는 케이팝 듣는 거 좋아하는데 손님들이 계실 때 <laughs> 조금 케이팝이 나오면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팝송이 낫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노말. 오.
밸런스 게임. 휴지? 아, 휴지 한 달 안 쓰기, 물 한 달 안 쓰기. 에?
한 달이야, 부자인데?
이거 간단합니다. 물 한, 아, 휴지 한 달 안 쓰기.
왜죠?
일단 친환경적으로도 좋고요. 아닌가? 물 쓰는 것도 그런가?
물 안 쓰는 거.
물은 흘러가니까.
그쵸. 휴지를 대체할 게 정말 많아요.
음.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더 들어가면 민망하니까요.
뭐가 민망해. 오, 오. 터치하면 뽑아야 돼.
알았어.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어, 딱이다, 진짜.
<laughs> 잠깐만요.
아, 내가 나 두 손 쓰세요, 두 손.
어떡해요? 아니, 두 손 써도 안 될 것 같은데? 얘네 만지면 안 돼요?
응.
어?
응.
어.
<laughs>
아, 너무 사악해, 지금 표정. 찍어야 돼.
저 찍어야 돼, 진짜.
사악하다, 진짜.
어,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오, 오.
좋아요.
제이, 제이 그냥.
왜 또 보고 싶어? 왜?
아, 다 같이 회식을 한다면 먹고 싶은 음식은?
음.
저희 지난번에 여기서 회식했는데 고기 구워 먹었잖아요. 어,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고, 음, 정말 기름 냄새가 다음날까지 배서. <laughs> 어, 그래서 다음번 회식은 뭐 무한 리필집이나 <laughs> 뷔페로 가야 다 먹일 수 있겠다. 정말 너무 먹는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무한 샤브샤브집에 가려고. 이 모든 프로젝트가 끝나면. 생각보다 많이 먹는다. 네, 먹고 싶은 음식은 그렇습니다. 오! 대박, 은주 어떡하냐?
나이스, 나이스.
나이
모두 답변. 은주님께 한마디.
오.
은주님께 한마디. 은주야.
여기,
은주야.
여기 있는.
너가 있어서 참 좋고, 너도 이십육 년까지 함께하자. <laughs> 나와 함께한 사람들 다 이십육 년까지야. 아, 그리고 은주가 있어서 사실 제가 심적으로 안정이 많이 되고요. 어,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 거진 십 년지기가 아니라 십 년 넘었죠? 어, 십이 년지기인데 이렇게 같이 일하게 돼서 너무 좋고, 어, 우리가 더 마무리를 어떻게 해? 앞으로 잘 부탁해요.
은주에게 <laughs> 아, 저희가 그 있는 멤버들마다 각자 맡고 있는 역할들이 있고 맡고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네, 은주가 이렇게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있는 것이 다른 스태프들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준다라고 믿고 있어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지내는 시간 안에서 본인이 가진 선물을 잘 나누고 그리고 더 성장하는 그 과정 안에서 어른이 되어갈 수 있도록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어, 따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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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은주도 은주에게 한마디.
분발하자.
와. 오.
오.
제게 보드게임 천재라고 말해주세요. 청년공간 바라에서 일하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 한 분 소개.
어.
손님? 프로젝트 아니면 공간 손님 모두?
다, 다. Good 손님, 배드 손님.
전 good 손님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
이제 왈가왈부 알피지의 핑크 바지 그녀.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주미님? 주미님.
어.
아, 너무 그때 감동을 받았고요. 이제 제가 초반에 관객분들을 이제 모시고 이제 루트까지 소개를 하고 이게 안내하는 역할을 맡고 이제 나중에 할 일이 없어져서 이제 인터뷰 장소까지 따라가서 참가를 했는데 그때 정말 마음이 따뜻하게 피드백도 해주시고 이렇게 한 줄 평도 재밌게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는 주미님을 뽑겠습니다.
인정.
우리 진짜 잘한다.
그니까.
오늘의 야식 메뉴. 사실 저는 야식을 먹지 않습니다. 제 나이에 야식까지 먹으면 <laughs> 큰일 납니다. 아, 그리고 수녀원에선 보통 야식을 먹지 않죠. 그렇지만 만약에 야식을 먹을 수 있다, 플러스 먹고 싶다면 저는 항상 원픽 치킨입니다.
아, 어디, 어디?
후참잘. 어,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광고 주세요. <laughs>
땅끝.
으아! 운주 어떻게?
우리? 아, 나의 매력 세 가지.
어, 편집해주세요.
나르시시스. 저의 매력? 저는, 저는 책임감이 강하고요.
누구요?
수임 나가세요.
짙은 눈썹.
<laughs> 저는 책임감이 강하고요. 어, 짙은 눈썹이라네요. 짙은 눈썹이 매력이야? 네, 그렇고요. 세 번째? 음, 털털한 편인 것 같아요, 성격이. 다 봤어. 나가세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들 오시면은 제 매력에 반하실 듯.
아니, 멀리 퍼뜨려주세요. <laughs>
와, 뭐야.
아니, 왜들 이러시죠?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아, 제가 이거 오늘 저희 그 프로필 촬영하잖아요. 네, 흰색 셔츠가 없어서 이걸 위해 코엑스까지 갔습니다.
샀대요, 이거. 아, 뭐야.
아니, 그러니까 소리를 지르지 말라고.
아, 우리 벌써 사 강까지 왔어.
아, 모두 답변하는 거예요. 자신의 업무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아.
아, 자신의 업무에 대해. 저의 업무는 <laughs> 저는 일단 법인에서 파견된 여기 담당이고요. 그래서 법인과 이 공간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우리 스태프들에게 잔소리를 하는 업무를 맡고 <laughs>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잔소리 하는 입장에서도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요. 또 듣는 사람들도 오죽하겠어요. 하지만
업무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제 업무 <laughs> 아니 제 업무가 제 업, 저의 업무의 고충을 얘기하잖아요.
환경 말고.
그것도 업무의 하나 아닌가요? 오케이. 그래서 제 업무는 그렇습니다. 전체 대표. 그래서 대표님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의 업무는 <laughs> 대표님의 오른손. <laughs> 어, 오른팔, 오른손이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프로그램 기획을 담당하고 있고, 주 업무는 기획이고, 어, 사실 진행까지 같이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제가 어쩌다 보니까 여기서 제일 오래 일한 사람이 돼서, 어, 좀 매니저 역할을 하게 되면서 좀 전반적인 업무를 좀 컨트롤하고 좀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수현님의 오른, 오른손이 되어, <laughs> 오른팔이 되어서, 어, 이제 팀원들한테 이제 공지를 해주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이제 피드백을 주기도 하고, 어, 네, 그러고 있어요. 그게 제 업무입니다.
저는 인스타랑 블로그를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홍보도, 홍보 마케팅도 같이 참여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프로젝트나 이런 저희 유튜브 이런 거 보고서, 피드백 보고서도 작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Facilitator, facilitator. Facilitator 해줘야지.
퍼실리테이터입니다.
저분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업무는?
아, 저는 여기서 촬영과 편집 담당을 맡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영상엔 안 나오지만 이렇게 뒤에서 <laughs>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아니.
와, 키읔. <laughs> 청년공간 바라에서 일하면서 어이없었던 에피소드 한 가지. 손님 에피소드 말하면 솔직히 조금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 에피소드로 하면, 아, 뭐 별건 아닌데 현수가 모든 말을 줄여서 얘기하거든요. 내가 진짜 어이없었던 줄임말이 나액이야, 나액. 근데 나액을 쓰고 있는 내가 어이가 없었어. 나액이 뭔지 아시나요?
설명해 주세요.
나쁘지 X 해가지고 나액이에요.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뭐 이거 어떤 것 같아요?
나의.
그러면은 박현수가 맨날 나액, 나액 이래요. 그러고 그게 걔가 그걸 쓰고 모두가 킹받아 한 다음에 한 달 뒤에 다들 이거 어때요? 하면 나액, 나액 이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쓰러지겠네.
와.
와.
밸런스 게임. 오십억 받고 오 년 살기. 먹고 살 만큼 벌면서 오백 년 살기? 오백 년 너무 벌 아니에요?
음.
그 모습이 그대로인가요?
도깨비래, 도깨비.
모, 이 모습 그대로 오백 년이에요?
아, 원하는 모습 같아.
원하는 모습 그대로.
근데 주, 주변 사람들은 그대로 삶을 살고?
네.
아, 그럼 저는 오십억 받고 오 년 살기.
음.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게.
왔어, 왔어. 당첨자 왔어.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죠, 여러분? 아니, 여기 멀리, 멀리 간 거 뭐예요?
와, 너무 끌리네.
아니, 이거는 그냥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밀면서 하지, 밀면서.
어떻게 밀어?
위에 거를 살살 밀면서.
<laughs> 아니, 얘들아?
내가 쓰러진다, 이거 백
그러니까 이렇게 대표님이 어? 수난을 당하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즐거워하는
아!
벌칙 뭐야? 결론적으로 저는 벌칙을 면제받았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하면서 재밌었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 되게 솔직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 그러니까 막 엄청 놀랄 만한 답변이 없었어서. 그래서 뭐 그 점이 좀 좋기도 했고. 그리고 저는 앞으로 어떤 스텝이 되고 싶냐면, 말하고 있잖아요? <laughs> 앞으로 어떤 스텝이 되고 싶냐면, 어, 좀 흔들리지 않고, 어, 저랑 함께하는 친구들이 저랑 의지, 저에게 의지하면서 또 저도 그 친구들한테 의지하면서, 어, 좀 이렇게 잘 이 공간을 어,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안정감 있는 멤버가 되고 싶어요. 네.
와우!
응? 나도 했어. 와우.
아, 제 말대로 저희가 이제 일하는 중간중간에 나눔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방금 좋은 거.
그래서 대부분 다 들었던 이야기였고, 그래도 이런, 이런 식으로 하게 돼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젠가. 그리고 저희가 셋 다 젠가 능력자라는 것도 느꼈고
인정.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는 제이가 말했던 것처럼 제이도 그리고 다른 스태프분들도 의지할 수 있는 좀 안정감 있는 멤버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의 주축으로서 <laughs> 든든한 멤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음, 재밌었고요. 그, 보통은 이렇게 같이 하면 뭐 이렇게 좀 봐준다던가 절대 없다는 거 뭐 할 말은 많지만 더 하지 않겠고요. 그래도 이렇게 편안하니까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네네네. <laughs> 하고 앞으로 자꾸 얘기하지만 저희가 몇 년에 열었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저희가 여기를 오픈했고, 그리고 벌써 이제 이 년이 다 되어가는데, 어, 저희가 조금씩 계획했던 것들이 성사되고 있고, 또 많은 청년분들에게 이렇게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음, 공간이 되고 싶고요. 또 저희도 각자 건강하게, 정신적, 육체적으로 다 건강하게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컨텐츠와 내용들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해도 돼요, 저? 네. 이거를, 이거의 조회수가 사실 얼마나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어, 그 여기 청년공간 바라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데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의 후원과 이제 그 법인 얘기를 해도 되나? 어, 법인의 소중한 그 지원, 소중한 <laughs> 지원, 지원 아래 운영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정말 그 여러분들 하나하나의 후원이 소중하고, 그리고 그 후원금을 저희가 진짜 알짜배기로 써서 에이포 용지 하나도 노브랜드로 거로 구매하면서 진짜 저희한테 남는 거 없이 청년분들께서 많은 뭔가 삶의 즐거움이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이거를 보시고 계시는 그런 구독자분들 아니면 개인분들 혹은 정말 소중한 기업 담당자분이 계시다면 진짜 한 번만 연락 주세요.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해서 답변하고 네, 아무튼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립니다.